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기억하고 나오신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한 절 말씀 갖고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고난당할 때는 기도하고 즐거울 때는 찬송하라 하는 말씀인데 둘 다 다 어렵습니다. 아, 고난당할 때 기도하는 게 쉬워 보여도 고난당할 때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불행해하고 하기가 더 쉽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이 생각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즐거울 때 찬송은 아마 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즐거울 때는 그 그냥 당연한 것으로 치부하고 또 내가 잘나서 그렇게 된 줄로 생각하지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서 그 즐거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 그것도 역시 쉽지는 않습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할 줄 아는 우리 평범한 얘기 같지만 고난당할 때 기도할 줄 아는 사람 되기를 위해서 미리 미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 놓을 수 있는 우리 날기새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난당할 때 원망하기가 쉽습니다. 아, 왜 고난당하지 않는 사람들이 주변에 꽤 많이 있거든요. 꼭 나만 고난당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기가 쉬워요. 대표적인 말이 why me죠. 왜 납니까? 내가 뭐 어쨌다고요? <laughs> 이제 이렇게 되기가 쉬워서, 어, 남과 비교하면서 자기만 고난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고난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어, 부자에게 고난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부자에게는 가난한 사람이 당하는 고난은 없습니다. 그런데 부자에게는 부자만이 당하는 고난이 있답니다. 여러-, 부자에게는 가난한 사람이 당하는 고난은 없지만 부자에게는 가난한 사람이 당하지 않는 고난이 따로 있답니다. 그래서 고난의 종류는 좀 달라도 혹시 고난의 무게를 달아보는 저울이 있다면 저는 고난에 관한 한 가난한 자나 부한 자가 크게 차이 없이 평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세상에 고난 없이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나만 고난당하면서 사는 것 같이 생각하지만 저는 고난은 공평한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 불교에서는 이 세상을 고해라고 얘기한답니다.
저는 그 말이 참 적합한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고해, 고난의 바다. 고난이 그냥 이렇게 듬성듬성 있는 게 아니라 바다같이 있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는 헤엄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구원 얻어서 하나님 나라 가기 전까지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이런저런 고난당하는 일은 당연한 일이지 어, 이상한 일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고난당할 때 힘들지만, 힘들지만 꿋꿋이 참고 원망하지 않고 혼자 불행한 것처럼 착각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아는 그 단순한 믿음이지만 그게 얼마나 중요한 삶의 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고난당할 때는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해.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나름대로 어려운 일 당할 때마다 뭐 암투병을 할 때나 늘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잊지 않고 암송하면서 기도했던 것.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내 앞에 당한 고난이 태산이 가로막은 것 같아요. 나는 넘어갈 수 없어요. 그 난을 넘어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산 앞에서 나는 절망하고 눈을 내리깔아야 돼요. 그런데 아니요. 이 시편 기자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 태산과 같은 고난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티끌과 같지만 나를 도우시는 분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 태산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작은 점도 안 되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얼마나 큰 힘이 되고 또 실제 그대로 되었는지 모릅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할 줄 아는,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나만 고난당한다고 그렇게 억울해하지 말고 묵묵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기도할 줄 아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되기를 바라고, 기도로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장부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하는 것보다 즐거울 때 찬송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은혜인 줄 모르고 나 잘나서 그렇게 된 줄로 생각하고 즐거운 일은 그냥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냥 그 즐거움에 빠져서 내 영혼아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기자.
거기에 빠져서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잘 모릅니다. 여러분, 즐거운 일을 당했을 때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깨닫고 감사하고 찬송한다는 것은 얼마나 큰 믿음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고난당할 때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건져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기뻐하시지만 즐거운 일을 당할 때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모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기자의 고백 아닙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이 그 영광 받으시는 것이요, 어, 우리가 은혜를 알고 하나님 앞에 찬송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대요. 너무 좋으셔서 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축복해 주시리라, 칭찬해 주시리라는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여러분, 찬송에서 그치지 않고요. 그게 정말 감사하면은요, 하나님 앞에 여호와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그렇게 생각하면 즐거운 일이 있을 때마다, 감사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또 보답하려고 하는 마음을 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더 온전해지고 성숙해지고 완전해질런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찬송할지니라. 당연한 말 같지만 당연하지 않은 말씀입니다. 쉬운 말씀 같아 보이지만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지금 현재 고난 중에 있는 분 계셔요? 여러분, 고난당할 때 절망하지 마세요. 사람은 누구나 다 고난을 당하지만 인간은 고난보다 강해요. 인간은 고난보다 강해요. 그리고 언제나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어요. 절망해서 죽은 사람은 있어도 여러분, 고난 중에 죽은 사람은 많지 않아요. 고난 중에 죽은 사람 많지 않아요. 다 뚫고 나가는 거예요. 고난 없어서 인생이 편한 인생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예, 저는 고난은 공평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는 고난보다 더 강하다. 왜? 우리가 강하기 때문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고 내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다는 소망을 갖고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원망할 것도 없고요, 도망할 것도 없고요, 두려워할 것도 없고요. 그냥 정면을 보고 돌파해서 이겨내는, 고난을 깨트려내는 기도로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요즘 하나님의 은혜로 즐거운 삶을 사시는 분이 계시면 내가 잘나서 세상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자가 있느냐? 하나님 앞에 찬송할 것이라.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은혜를 아는 것이에요. 여러분, 효자, 효자 그러잖아요. 효자는 어떤 자, 사람이 효자일까요? 부모의 은혜를 아는 자가 효자예요. 부모의 은혜를 아는 것 효자예요. 그것처럼 부모를 기쁘게 하는 일은 없거든요. 그리고 뭐 작은 것 하나라도 부모에게 잘해드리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가질 때 부모가 영광을 받고 행복해지고 기뻐하고 그러시는데, 우리도 즐거울 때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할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보답하려고 작은 것 하나라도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고 그렇게 살아서 고난당할 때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울 때도 형통할 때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항상 삶의 조건이 어떻든지 고난을 당하든지 즐거운 일을 당하든지 항상 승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하라 하는 말씀이 그냥 평범한 말씀 같고 쉬워 보이지만 고난당할 때 기도하는 것은 믿음 없이 되지 않습니다. 고난당할 때 우리는 원망하기 쉽고 절망하기 쉽고 두려워하기 쉽고 얽매이기 쉬워서 기도할 힘도 얻지 못하는 때가 많은데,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은 혹시라도 고난을 당할 때 두려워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절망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원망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나만 고난당하는 것처럼 억울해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는 믿음으로 고난을 뛰어넘어 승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즐거운 자가 있느냐? 찬송할지니라. 즐거울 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 믿음 없이 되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노력해서 다 잘된 줄로 착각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즐거운 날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여호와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줄 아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되게 하시사 고난을 당하든지 즐거운 일을 당하든지 항상 믿음으로 승리하며 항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살아가는 동안에 고난당하는 일, 또 즐거운 일은 그냥 반복됩니다. 즐거운 일만 있는 사람도 없고요. 고난만 있는 사람도 없어요. 고난당할 때 고난당해서 해야 할 일을 아는 사람, 또 즐거운 일이 있을 때 즐거울 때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아는 사람이 된다면 고난을 당해도 승리할 수 있고 즐거운 일을 당할 때에도 실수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영화롭게 할 줄 아는 승리하는 삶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항상 그래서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